오늘은 공인중개사 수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만큼 경기를 타는 업종도 드뭅니다. 연중 성수기와 비수기 변화에 따라서 다르고, 그 다음에 정부 정책에 의한 변수, 그리고 정책이 얼마나 강도가 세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박근혜 정부 때에는 빚내서 집사라고 하는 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노무현 문재인 정부에서는 수요 억제 정책이 강하게 대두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계 경제의 성수기와 쇠퇴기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이것은 사이클 모형이라든가 10년 주기설, 그리고 경기순환설 등으로 이론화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처럼 굴곡이 많고 들쑥날쑥한 공인중개사 과연 얼마나 벌까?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영산대 부동산 교수님이 취합한 자료입니다. 열심히 자료를 수집하셨고 그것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발표하셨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부동산을 20년 이상 한 제가 보기에는 호시절 몇몇 잘 나가는 부동산만 설문조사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료로서 신빙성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설문조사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을 보게 되는데, 2011년도와 2015년도의 수입이 차이가 나는 것은 경기에 따른 것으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공인중개사협회가 2017년에 발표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가 객관적 현실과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연매출 3,600만원 미만이 55%, 3,600만원에서 7,200만원이 33%입니다. 이것은 연매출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에는 임대료, 인건비, 광고비 등 영업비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영업비용이 200만원 미만이 64%, 200만원에서 500만원이 29%입니다. 70%가 월 100만원 이상 쓰고 있다고 합니다. 황기현 공인중개사협회 회장은 이 설문조사 결과를 가지고 공인중개사 절반이 월 100만원 미만, 80%가 월 수입이 200만원 미만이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순수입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도 빈익빈 부익부로 나눠지고 호경기 불경기로 나눠진다면 절반 정도의 공인중개사들은 거의 빛 좋은 개살구라고 보면 됩니다. 내 경험으로 보면 위의 통계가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매년 성수기와 비수기로 나뉘고, 내 경험상 성수기는 1월에서 3월, 7월에서 9월 정도이고 나머지는 비수기입니다.
모두가 위치가 좋다고 하는 실장 한 명과 같이 일하는 같은 경우도 2017년 최고 피크 시 연매출액이 1억 5천만 원 정도였는데 작년 2018년은 절반, 원래는 성수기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가다가는 절반의 절반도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현상 유지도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9.13 대책이 나온 후 10월부터는 한 달에 수수료가 많은 매매는 한 건도 못하고 전세도 한 건 하기가 바쁩니다. 소득이 마이너스이다가 연초 성수기를 진입하면서 겨우 월세 내고 100만 원도 못 가져가는데 이제 앞으로의 비수기가 염려되는 것입니다. 이 요인의 주된 이유를 나는 정부의 부동산 임대업 장려 정책 때문이라고 봅니다. 4년, 8년, 10년을 매매하면 과태료를 왕창 물리는 정책을 썼으니 감히 공인중개사 종말론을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떠나 특별히 고소득을 올리는 분들이 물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돈이 있어서 투자를 병행하는 분들입니다. 싸게 나오는 것 찍고 전망이 있는 것 사고, 그래서 부동산을 부수입 정도로 아는 분들입니다. 1년에 한 건당 5천만 원 오르면 1억이 오르면 연매출이 됩니다. 그리고 참으로 어렵지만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투잡, 쓰리잡을 하는 분들입니다. 점포를 운영한다든지, 여기에는 독서실, 커피점, 노래방, 심지어는 부동산을 옆에 하면서 슈퍼를 같이 하는 분도 있고 음식점, 야간 택시, 건축업 등이 있습니다. 좀 돈이 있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 집을 간이 가진 분들, 이런 분들이 부동산 투자하다가 자격증을 따서 공인중개사를 차려서 고소득을 누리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로 인해 공인중개사들이 시중에 팩트보다 더 수입이 부풀려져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향후 몇 년은 부동산들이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말이죠. 이상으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